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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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라이를 응원한 댓글 라이스 초이스는 이 친구입니다. 송슬당 친구 응원 댓글 달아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라이 언니 키는 163이에요. 그리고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 달아준 모든 친구들도 너무너무 고맙고 항상 사랑해요. 오늘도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을 꼭 달아주세요. 라이가 하나하나 하나 다 소중하게 읽어보고 그중 하나를 골라서 다음 영상에서 또 소개해드릴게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면 내 댓글 뽑힐 확률이 더 높아진다. 라이라이 도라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구만. 자네들은 누구냐? 버즈 어디서 버즈? 내 남자친구 버즈가 없어졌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버즈 내 옆에를 잘 지키고 있으란 말이야. 자, 여러분, 자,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무슨 타워입니까? 바로 이 친구 자꾸 나를 막아요. 오늘 이 타워는 말이죠, 아주 아주 새빨간 매운 떡볶이 타워. 야호 야호. 버즈, 버즈는 떡볶이 좋아하나요?
네. 넌 매운 게 좋아해.
매운 거 좋아해요? 뻥치지 마. 너 잘 못 먹잖아. <laughs> 매운 거 먹으면 버즈는 맨날 운대요. 오늘은 <laughs> 친구들하고 같이 하기로 해가지고 떡볶이 타워를 들어와 봤는데요. 라이도 굉장히 매운 떡볶이를 좋아하는데요. 오늘 이렇게 새빨갛게 매운 떡볶이 타워를 우리 구독자 친구들과 함께 100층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가자.
여기 어려워?
잘 모르겠어. 근데 어려운 느낌이에요. 왜냐면은 일단은 눈이 아프잖아요, 빨간색이라서. 쉬운데? 근데 오히려 사람이 많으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
오, 못 봐.
앞이 안 보여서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이 친구도 되게 이쁘다. 아, 나도 검은색으로 염색할까봐. 탈색을 너무 심하게 했더니 머리털이 개털이야. 검은색으로 다시 염색할까봐요. 버즈 어떻게 생각해?
지금 딱 좋은데?
머리가 너무 분홍색, 노란색, 파랑색이 섞여 있잖아.
그냥 핑크도 좋은데?
내 맘대로 할 거야. 신경 끄슈. <laughs>
여기 와봐.
하, 기다려봐.
라이가 너무 좋아하는 벽.
또? 그리고 내가 무슨 벽을 좋아해. 완전 싫어하거든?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봐요. 하나, 둘, 셋.
오, 오!
우와!
본 적 있는 친구 있는데? 빨간색.
아, 오랜만에 오셨어요. 저 벽 간단하게 잘하죠? 오랜만이에요. 계속 갑시다. 100층까지 멀다고요, 멀다고요. 아보카도보다는 쉬워!
아, 여기 앞에 사람이 많으니까 더 헷갈려요.
인터넷 없어졌어.
인터넷이 없어졌다고? 갑자기 왜?
사람 많으니까?
지금 버즈는 오류가 나가지고 처음부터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왔네! 여기 있네.
응, 지금 왔어.
사람이 많으면 원래 이렇게 오류도 걸리나요? 아, 내가 또 되게 좋아하는 벽이 나왔네요.
보여주세요.
보여줘? 보여줘요!
예.
허!
벽 할 때 다 보고 있는 게 웃겨.
나 벽 갈 때 다들 집중하지 마! <laughs> 다들 왜 이렇게 걱정하고 집중하고 있는 거냐고요? 이거 좀 어려운데. 사람이 많으니까 살려줘. <laughs> 얘들아, 나 좀 살려줘. 내 손을 잡아주겠니? 머리 위에 이거 뭐지? 계란말이가 있는 친구 나 좀 살려주겠니? 오랜만에 여기 친구도 왔어요. 서아 친구도 왔어요. 아, 이거 어려워. 아! 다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
떨어져. 야호, 야호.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밟으면은 피가 조금씩 달긴 하는데 많이는 안 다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귀찮으니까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피가 아주 조금밖에 안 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뭐야? 야! 친구들 나도 데리고!
<laughs> 움직이고 있어.
온다, 온다, 온다. 자, 얘들아. 하나, 둘, 셋, 가자!
업! 땄어, 땄어.
야! 와! 얘들아, 고마워. 기다려줘서 고마워. 뭐야? 반짝이는 거 피 달아요. 아, 괜찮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가자.
가자! 야, 버즈, 너 오늘 잘한다?
누가?
나.
잘해.
<laughs> 내가 오늘 잘한다.
<laughs>
이건 뭐죠? 이거 그냥 가면 되는 거야?
여기 얼음다, 얼음.
얼음이구만. 야, 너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는 이제 껌이지요.
흐아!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왜 안 까지지?
점프해야 돼, 점프.
아, 어떻게 점프하는 거야? 아, 이렇게 돼 있구나.
갑시다.
네.
이거 뭐야? 아, 벽이잖아.
또 벽이야.
다 보고 있어.
자, 모두가 나를 응원해주고 있죠, 여러분.
<laughs> 아!
나를 응원해라! 응원해라! 라이 벽 넘어가는 거를 잘 지켜봐라!
이거 봐.
어!
오.
와, 야호, 야호! 근데 친구들이 나 벽 넘을 때마다 와가지고 지켜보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자, 여러분 가시죠. 어차피 밟아도 피가 안 나는데, 야!
오, 오, 오.
미끄러지는 얼음 바닥이었어요.
여기 조심해야 돼.
우와, 해피님 또 225야! 우리 해피님 진짜 잘한다니까? 이거 밟으면 안 돼! 이거 밟으면은 피 달아요. 이거 보니까 그 일본 떡처럼 생겼네요. 뭔지 알죠?
왜 비가 나와? 뜨거워서?
네, 이거 뜨거워서 다치는 거예요, 아마도. 이거 한 100도 될걸요? <laughs> 우와, 이거 어렵다! 버즈, 이거 어려워! 지금 우리 친구들 떨어지고 있어요. 아! 쉽지 않은 타워에 만나 왔구만. 허! 허! 헐! 헐! 저렇게 빨리 한다고? 버즈, 너 여기서 뭐해? 아, 버즈가 계속 인터넷이 오류가 나나봐요. 그냥 우리끼리 가시죠. 이게 뭐야? 한 번에 죽어라? 한 번에 죽으라고? 아, 여기 밟으면 한 번에 죽나봐. 밟아볼까? 우와, 죽었어! 여기는 보니까 여기를 밟으면 한 번에 죽는 것 같아요. 아주 스릴이 넘치는구만. 헐!
어! 야, 버즈야, 여기 되게 어렵다.
왔어.
야, 버즈야!
아.
여기 은근히 어려워, 봐봐.
읍.
여기 하얀색 밟으면 한 번에 죽어. 그러니까 밟아봐.
아, 그래?
밟아봐.
어? 깨졌는데?
아니, 너 죽는다, 이제. 봐라.
어? 죽었다.
<laughs> 왜 한 박자 늦게 죽냐? 자, 왔습니다. 예. 여러분, 동대문 엽기 떡볶이 먹어본 적 있나요? 나 그거 진짜 매운맛 먹어본 적이 있는데 그 다음날 화장실 계속 감. 진짜 엉덩이가 너무 아팠어요. 동대문 떡볶이 먹은 다음날 화장실 간 라이 성대모사.
어? 냄새!
야, 조용히 해! 지금 방구 안 꼈거든. 여러분, 난 여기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성공!
오!
야호, 야호, 야호! 와, 그래도 이건 한 칸짜리라서 쉬워요. 와, 야호, 야호. 신난다. 가자!
조심해, 조심해.
오! 잠깐만. 오! 네, 마이클 잭슨. 띠띠리디로로레로 다다도도. 너 죽었니?
아, 에러.
또 에러야?
응.
사람 많아서 그런가 봐. 아! 오, 지금 이게 투명이구나. 언니 여기 함정 있어. 헐, 몰랐어요. 아, 점프해야 된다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지금 함정이네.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계속 떨어질 리가 없는데. 로블록스 점프맵 천재. 이 로블록스 점프맵 천재 라이가 계속 떨어질 리가 없는데 말이야. 자칭 천재지만. 난이도가 훨씬 더 올라가는구만. 다 왔어. 좋았어. 점프! 예, 예. 방금 전건 좀 어려워. 또 떨어질 뻔했다. 오, 하하하하하.
나 사람이 많아서 못 갔대.
버즈 사람이 많아서 지금 못 들어온다고? 자, 일단 벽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shift lock 이용해서 회오리 화이팅! 여러분, 저 긴장돼요. 저에게 힘을 주세요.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세요! 자, 화이팅, 화이팅! 아, 헬로키티, 골드 헬로키티 영상 보고 오셨구나. 고맙습니다. 화면 빠르게 돼서, 빠르게 해서 돌리고 싶어. 네! 자, 밟을게요. 네, 하나, 둘. 아! 오, 됐다! 야호, 야호, 또 성공했어요. 히히히. 아보카도 타워에 비해서는 쉬워요. 근데 이런 게 무서워. 한 번에 죽어라. 여기 밟으면 한 번에 죽는다는 뜻인데요. 자, 가봅시다.
어, 나도 왔어.
빨리 와!
어렵다.
야, 그리고 어렵다니까? <laughs> 버즈보다 라이가 훨씬 잘하죠. 우와, 여기 떡볶이 떡이다. 이거 두꺼운 떡볶이 떡이잖아. 여러분은 떡볶이, 밀떡볶이 좋아해요? 쌀떡볶이 좋아해요? 저는 밀떡볶이가 좋은 것 같아요. 하? 아! 오, 됐다! 자, 여러분 가보시죠. 계속 가자. <laughs> 자, 가죠, 여러분. 뭐야 이게? 제작자는 누구인가요? 쌀국수 밀당파? 어디지? 여기 답이 뭐죠? 밀당파?
벽 아니야, 벽.
벽 아니거든.
이거, 이렇게.
벽으로 넘어가. 벽으로 넘어봐. 야, 넘어보라고! 안 되잖아. 아, 밀당파. 야, 답 쌀국수래, 쌀국수로 와. 여기 쌀국수야, 쌀국수. 아니, 오른쪽. 아.
여러분 알려줘서 고마워요. 갑시다!
이거 위 보면 아무것도 없잖아. 거기 가면 사람이 우리를 먹어.
그러면 우린 떡볶이 안에 들어있는 뭐 박테리아 같은 거니? <laughs> 너무 끔찍하잖아!
<laughs> 재료야, 재료.
저 위에서 사람이 우리 쳐다보고 있는 거래요.
헐.
버즈가 그런 끔찍한 얘기를 했어요. 아, 시작됐네요. 벽의 저주가 시작됐다. 오! 성공!
오.
야호! 나 이제 벽 한 개짜리는 진짜 자신 있어. 여러분 고마워요. 자, 빨리 가자. 100층까지 갈 길이 멀다고. 와, 이게 뭐야?
눈이 아파.
여기서 댄스 타임 가야 되겠는데요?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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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여러분 다 같이 춤춰요. 친구 신청은 이따가 끝나고 같이 해요. 라이 채널 친구들과 댄스 타임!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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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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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내가 없어졌다! 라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라이 여기 뒤에서 추고 있죠. 춤추고 있어요. <laughs> 너무 웃기다. 자, 여러분 출발합시다. 출발! 갑시다.
나 또 에러 됐어.
또 에러 걸렸어.
<laughs>
다 같이 춤춰서 그렇지 뭐. 야호 야호. 아, 이거야? 앞으로 쭉 가면서 왼쪽 키를 눌러주세요. 아, 어렵다.
맞습니다.
버즈 다시 돌아왔는데. 버즈야, 너 이거 해봐.
어디? 우와, 뭐야 이거? 아, 그거.
아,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
아, 알았다, 알았어.
어떻게?
얼굴을 벽에 해야 돼.
아, 얼굴을 벽에 하라고? 아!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laughs>
아, 벽을 보고 이동을 하라는 거지? 아까 버즈가 얘기해준 대로.
됐다.
아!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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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천천히. 아! 다시, 다시. 다 됐어. 다 왔어. 야, 약 올리지 마! <laughs> 저리 가라! 아, 왜 떨어지냐고! 아, 왜 떨어져!
벽에 얼굴 터치해야 돼. 날 봐봐.
오케이. 아까 되는데 왜 또 안 되냐고.
어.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버즈 됐어! 아, 나 진짜. 와, 벽보다 더 어려웠어. <laughs> 또 벽이구만. 하지만 아보카도 타워에 비하면 아주 우습지. 버즈는 몇 층이니? 라이가 이렇게 회오리 점프를 잘하는 걸 보라고. <laughs> 와, 라이님 이제 벽타기 고수래요. 고마워요. 나는 닌자다, 닌자. 하하하. 하?
아, 좋았어. 신추는 끝나고 나서 한 번에 일괄적으로 합시다. 야호. 아, 석양이 예쁘게 지고 있다. 이런 날에는 엄마 몰래 떡볶이를 사와가지고 밤 9시에 몰래 먹고 싶다. 어? 버즈, 왜 나한테 귓속말을 하고 있는 거야? 야, 춤추지 말라고!
<laughs>
여러분, 저희가 벌써 반이나 왔어요. 댄스 한번 가시죠. 버즈는 춤을 춘다고 사람들이 웃잖아. <laughs> 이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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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여러분 고마워요. 다시 출발. 이번엔 내가 여러분들 앞서서 가고 싶어. 내가 1등으로 가보고 싶다고요. 허! <laughs> 1등으로 가자마자 죽죠.
근데 위 봐봐.
위요?
이제 사람 있지, 위에.
아, 하지 말라고, 무섭다고. 저 위에 천장 보면은 사람이 우리 쳐다보고 있고 이제 곧 먹을 거래요. 진규대거인이야? 딴딴따다따따다다다. 야, 버즈 너 넘어갔냐? 아야, 버즈 여기서 뭐해? 버즈 너 여기 껴있어. 이거 봐.
<laughs> 아, 에러, 에러 됐다.
무서워. 너 정체가 뭐야?
또 에러.
다들 여기서 날 기다리고 있어. 친구들 기다려. 어? 됐다! 야호, 됐다! 하하하. 버즈보다 먼저 가보이겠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또 벽이 또 어려워지는데 한 3개 정도의 벽이 되는 것 같아요. 나도 어쩜 이렇게 잘하지? 안 돼! 괜찮아, 진정해. 진정해라, 이 아니! <laughs> 아까 나 여기 분명 넘어갔는데 어떻게 올라갔지? 아, 회오리로 한다고 생각을 하신다고 여기 어렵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오, 여기 되게 어렵다? 버즈 너 빨리 와봐. 이거 해봐.
아, 옐로우.
헐, 또 렉 걸렸어?
음.
뒤로 앞으로 뒤로. <laughs> 뒤로 앞으로 뒤로가 어떻게 하는 거지? 언니 뒤로 점프 앞으로 순으로 빠르게 누르세요. 오, 됐다! 와, 버즈 여기 올라오면 진짜 힘들걸? 나 여기 겨우 넘음. 저길 다시 하라고 하면 안 돼! 아, 좋았어! Yes, sir! 이렇게 가야겠어요. 아, 이거 또 나왔어! 점프해서 옆으로 가기. 아, 이번에 거의 다 됐는데. 버즈가 알려준 대로 점프해서 옆으로 가기. 아, 안 되네. 점프해서 옆으로, 아, 안 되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위로 올라가기! <laughs> 어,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가기, 올라가기. 아! 왜 떨어지는 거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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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위로 올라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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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드디어, 드디어. 다들 너무 고마워요. 오늘은 엄마가 빨리 그래도 70층까지만 가고 엔딩해야 돼요. 너무 재밌다. 오늘은 눈보다 등에서 땀이 나요. 버즈 왔다, 버즈다. 자, 일단 70층까지 여러분 가시죠. 70층 끝이다. 70층 도착! 바로 눈앞에 두고서 70층까지 하시죠 했는데. 자, 여러분 다 같이 1층으로 가시죠. 점프! <laughs> 자, 여러분 엔딩 할게요. 자, 버즈야, 너 왜 거기로? <laughs> 야, 너 내 남자친구 아닌 것 같잖아. 여기 너무 인간적으로 너무 모르는 사람 같은데. 자, 여러분 엔딩 할게요. 라일라 이토리아이야 댄스 타임! 이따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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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스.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우리 구독자 친구들과 떡볶이 타워를 해봤는데요. 엄청 매운 동대문 엽기 떡볶이인가? 그것처럼 엄청 어려웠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도와줘가지고 10층까지 했다고요. 다들 따라오라고요. 야, 버즈야, 너 어딨냐? <laughs> 야, 버즈야, 일로와. 너 여기 있잖아. 나랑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해. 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도 재밌으셨나요? 다음에도 우리 구독자 친구들하고 재밌는 타워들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타워를 하면 좋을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좋아요 누르기 시작! 시작! 오. 자, 그러면 오늘도 <laughs> 다들 어디 갔어? 다들 이게 뭐야? 자, 친구들 사랑해요. 안녕. <laughs> 야, 버즈야, 너 왜 모르는 사람처럼 그렇게 끝에 있냐고.